자, 이 폼 스크린 요 위젯에서 page view를 이용해서 단계적으로 폼 filling 하는 거를 한번 구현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경우에 따라서는 stepper, built-in stepper보다 훨씬 직관적인 것 같기도 해요. 자, 근데 여기서 저희가 보여고자 하는 거는 page view를 이용해서 단계적으로 폼을 어떻게 구현하는지를 보이는 거기 때문에 form submission 같은 거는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것까지 하면 너무 이제 복잡해지니까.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 뭐 여기서도 pagecontroller 만들고요. 그 다음에 current page index 0 만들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child가 현재는 form이라고 텍스트로 되어 있는데 요걸 page view 바꾸기로 할게요. Page view. 이건 지금 스크린 뭐 두 개만 만들 거기 때문에 이거 page view builder 하지 않고 그냥 children 그렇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Page view. 자, 여기서 pagecontroller, controller, pagecontroller 되고요. 그 다음에 on page changed selected page current page는 selected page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건 아까처럼 set state 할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이건 그냥 여기서는 단순히 페이지를 바꾸는 용도로만 쓸 거기 때문에. 자, children 하는데 이 children에는 뭘 만들 거냐면 폼을 이제 두 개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폼은 첫 번째 페이지 표시가 되고 두 번째 폼은 제가 swipe를 하거나 next를 버튼을 눌렀을 때 보이게끔 그렇게 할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 폼 위젯, 첫 번째 폼 위젯, 두 번째 폼 위젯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이 폼 내에 이제 폼 필드 쭉 만들 건데 이거 하나만 만들고 나머지는 대충 카피해 가지고 해서 시간을 좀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폼 child는 column 하고요. children. 자, 뭐 이건 뭐 거기 채워야 될 내용을 안 채웠기 때문에 지금 그냥 일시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이고요. 자, main axis alignment 요거는 칼럼 방향으로 spread 되도록 이렇게 space around를 이용해서 spread 되도록 하겠습니다. Main axis alignment. 자, Main axis alignment, main axis alignment. 여기다가 있는 게 아니죠. 이게 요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 그리고 표 찍고요. 자, 그 space를 이제 분배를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첫 번째로 text form field 만들겠습니다. 근데 뭐 이건 지금 실제로 저희가 그 뭐야, 이게 submission이라든가 이런 걸 할 건 아니고 그냥 그 폼만 만들 거니까 이건 주로 이제 스타일 위주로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Prefix icon 뭐 하나 줄게요. Prefix icon으로 icon, icons, person 주고요. 뭐 이거는 뭐 큰 의미는 없는 거예요. Colors deep orange accent 요 컬러를 줘 보겠습니다. Prefix icon으로 이걸 주고요. 그 다음에 label text 는 username 이렇게 주고, 그 다음에 label style, label style 뭐 이번에 그냥 이런 것 다양한 레이블 스타일이라든가 이런 decoration을 한번 사용해 보죠. 컬러는 colors deep orange, colors deep orange accent 주고요. 다음에 이거 save 이렇게 하고 deep orange accent label style 주고, 그 다음에 제가 hint text 줄게요. Hint text 줘서 여기서는 뭐 enter your username 이렇게 주고, 여기 또 다시 hint style은 이걸 그대로 카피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border. Border는 전체를 outline으로 감싸도록 할게요. Outline input border 하고 여기에 border side, 이거 주는 게 좀 복잡하더라고요. Border side 하고 colors deep orange accent. 자, 이렇게 해주고 이거는 여기까지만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focus border, 이 포커스 됐을 때 border 색깔을 바꿀 건데 outline input border 주시고 여기서도요. 그 다음에 border side, border side 하고 colors color colors deep orange accent 이렇게 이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다 줬고요. 다음에 줄게 뭐 filled는 true 주고 fill color는 colors amber accent 100, 이 정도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뭐 에러는 여전히 이제 뭐 그냥 없어지지 않고 나오는데, 그건 뭐 우리가 필요한 것들을 더 채워야 되는 거죠. 자, 잠시 후에 나머지 form field를 만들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거의 동일한 반복 작업이기 때문에 제가 여기 그냥 내용을 만들어서 붙였습니다. 뭐 별건 없고 아까 방금 전에 하나를 만들었지만 다시 한번 이렇게 간단하게 이제 검토를 하면 이 text form field 이메일 예를 들어서 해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prefix icon 줬고요. icons.email 색깔 줬고요. label text 이메일 줬습니다. 그리고 label text style로 deep orange accent를 줬고요. hint text로 enter your email 이렇게 줬어요. 그것도 hint text 색깔도 똑같은 걸로 줬고요. 그 다음에 outline input border, border side에서 deep orange로 줬고요. focus border deep orange 해서 이렇게 색깔을 줬습니다. 그리고 요게 주변과 구분시키기 위해서 fill color를 줬어요. fill color 쓰려면 filled true 줘야 되는데 colors amber accent 100으로 요 색깔을 줬습니다. 자, 패스워드도 마찬가지예요. 단지 여기 아이콘만 VPN key로 바꾼 거고요. 그리고 이제 뭐 obscure text true 뭐 요거 말고는 나머지는 똑같아요. 아, 여기 보니까 이 confirm password에 이걸 또 안 바꿨네요. 그래서 VPN key 이렇게 주고 다시 save 해보겠습니다. 자, 이 VPN key로 바뀌었죠? 그리고 마지막에 이 버튼은 이게 편리하게 오른쪽에 표시하는 게 센터에 있는 것보다 이게 오른쪽에 있는 게 좀 나아 보이더라고요. 편리하게 오른쪽에 있게 하기 위해서 button bar를 이용을 했습니다. Button bar를 이용하면 이 button bar는 기본적으로 dialog의 오른쪽 버튼에 있는데 쓰는 형태인데요. 이 button bar를 이용하려면 디폴트로 이 오른쪽에 지금 버튼이 포지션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버튼을 클릭을 했을 때 이 pagecontroller에서 jump to page 1 그러니까 페이지가 지금 두 개죠. 폼으로 이루어진 페이지 두 개니까 jump to page 1으로 하면 이제 두 번째 페이지로 가는 게 되겠고요. 그래서 next를 제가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페이지는 그러니까 나왔는데 이 첫 번째 페이지가 보시면 이게 어떤 기본적인 정보가 되는 거고요. 두 번째 페이지를 보면 이제 social 정보 같은 거를 입력하는 어떤 다른 카테고리가 되겠죠. 자, 여기 또 뭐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폼에 이제 칼럼 했고 text form field에 input decoration 한데 Facebook square 요 아이콘, 그리고 여기서 제가 이 아이콘을 Font Awesome icon을 썼습니다. 이게 Font Awesome icon을 쓰면 좀 보다 다양한 아이콘을 좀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Font Awesome icon 썼고 그리고 이건 나머지는 앞에 준 옵션하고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트위터, 이것도 Font Awesome Icons에 트위터 아이콘이 있어요. 트위터 줬고 그리고 여기 마지막으로 text form field에 Font Awesome Icons 인스타그램 이렇게 줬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버튼이 이제 두 개가 있죠. 하나가 요가 앞에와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게 오른쪽에 버튼을 표시하는 그 모양새가 좀 뭐 제가 판단하기엔 괜찮기 때문에 버튼 바를 이용을 했습니다. 여기서 previous를 누르면 jump to page 0 해서 제로 첫 번째 페이지로 이제 돌아가는 거고요. 여기에 submit 버튼은 아무 기능을 하지 않습니다. 뭐 이게 page view를 보는 게 목적이지 무슨 form submission을 보이는 게 이번에 목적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previous를 누르면 previous 페이지로 가고 next를 누르면 next 페이지로 가는 형태가 되죠. 그래서 이 page view를 이용을 하면 어떤 많은 폼이 있거나 이런 일을 할 때 이게 보다 사용자 친화적으로 어떤 인터페이스를 제공을 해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이것도 만일에 이제 순서를 이렇게 저는 그냥 뭐 편하려고 basic info, 그다음에 바이오 이렇게 표시를 했는데 뭐 이것도 이제 뭐 스텝 순으로 매번 할 때마다 다르게 표시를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요거를 할 때 좋은 예로 또 제가 하나 말씀드렸던 게 무슨 전시회 행사 같은 거죠. 전시회 행사 같은 거 할 때 처음에 행사 개요, 다음에 뭐 일시 및 장소 뭐 이런 내용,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로 클릭을 하면 뭐 참가를 위한 무슨 뭐 돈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정보를 하고 submit 하면 사실상 한 스크린에 페이지가 뭐 세 개를 가지고 사실 한 스크린 가지고 전체 앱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page view는 나름대로 상당한 유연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carousel과 폼을 page view를 이용해서 구현을 해봤습니다. 나름대로 이게 구현을 좀 깔끔하게, 좀 새롭게 사용자 친화적으로 할 수 있는 괜찮은 옵션 중에 하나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이상으로 page view에 대한 이 영상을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이때까지 이 긴 영상 시청해 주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번에는 더 재미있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헤비프랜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